이케아 빌리 책장, 참치캔 풍년, 사조와 퍼시피카 먹방, 책장 활용법 공개. 5위입니다. 사조 프리미엄 황다랑어 참치로 맛있는 식탁을. 태평양 청정해역에서 온 신선한 참치를 저렴하게 즐겨보세요. 든든한 100g 8개 입 구성입니다. 4위입니다. 퍼시피카튜나, 넉넉한 용량으로 즐거움 가득. 기름 뺀 참치의 깔끔한 맛과 4% 할인 혜택까지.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최고 품질의 퍼시피카튜나, 올리브 오일에 담겨 풍미 가득, 건강하게 즐기세요. 12개 넉넉한 구성으로 매일 식탁을 풍요롭게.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퍼시피카튜나, 올리브 오일에 담겨 더욱 건강하게. 든든한 135g 6개 구성으로 풍요로운 식탁을 완성하세요. 맛과 영양을 모두 잡아 일상에 활력을 더해줄 거예요. 2위입니다. 퍼시피카튜나, 올리브오일에 담겨 더욱 풍미 가득, 든든한 9개 입으로 즐거움을 더하세요. 건강한 한 끼. 지금.